안녕하세요. 배움나라입니다. 이 동영상은 JAVA 프로그래밍 기본과정 네 번째 영상으로 JAVA의 조건문과 반복문에 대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if 구문, 스위치 구문, for loop, while loop, 그리고 if 구문이나 반복 처리문을 빠져나올 때 사용할 수 있는 break, continue 키워드에 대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조건문과 반복문을 제어문이라고 하며 제어문의 역할은 코드의 실행 흐름 방향을 변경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If문의 형태는 보통 if else 형태 혹은 if else if else 형태 또는 if 구문 안에 if 구문이 있는 중첩 if 구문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If else 형태를 보게 되면 if 구문의 조건식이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조건식의 결과값은 boolean 타입으로 참 아니면 거짓이 됩니다. 자, 이 조건식의 결과값이 참, true인 경우에는 이 블락을 수행을 하고 거짓인 경우에는 이 else 블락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또 else가 없는 if 구문만 있는 if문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If else if else문 같은 경우에는 복수개의 조건식을 처리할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스위치 구문은 조건식이 아닌 변수나 연산식의 값에 따라 실행문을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위치 구문 예입니다. 스위치 구문에 사용된 이 변수의 데이터 타입은 int 타입으로 프로모션이 가능한 데이터 타입 혹은 string 타입을 허용합니다. command라고 하는 변수에 기억된 값이 문자열이 insert라고 한다면 이 블락을 수행을 하고 브레이크 문을 만나서 스위치 구문 다음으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만약에 command라고 하는 변수에 기억된 값이 delete라고 하는 문자열이다 라고 한다면 delete라고 하는 함수가 수행이 되고 브레이크 문을 만나서 이 블락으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Insert도 delete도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디폴트 블락을 수행하고 스위치 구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번 스위치 구문에 사용된 연산식의 결과값은 int 타입입니다. JAVA의 Math 클래스의 랜덤 method에 의해 생성된 난수는 0에서 1 사이의 실수로 더블형입니다. 여기에 곱하기 10을 하고 int 타입으로 캐스팅한 결과값이 num이라고 하는 변수에 기억이 됩니다. 결국 num에 기억된 값은 0에서 10 사이의 정수값이 됩니다.
이 연산식의 결과값으로는 0, 1, 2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만약에 num의 나머지가 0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블락을 수행을 하고 나머지가 1인 경우에는 이 블락, 나머지가 2인 경우에는 이 블락을 수행하는 스위치 구문입니다. 다음은 반복문 for 구문과 while 구문을 보겠습니다. For loop는 초기식, 조건식, 증감식을 기반으로 반복 처리 구문이 동작됩니다. 예를 들어 이 구문은 i 변수에 1로 초기값이 설정이 되고 i 값이 10보다 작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하므로 반복 처리 블락을 수행 후 증감식 부분이 처리되어 i 값이 1 증가 후 조건을 따져 참이면 반복 처리문을 수행하며 거짓이면 for loop를 종료합니다. 이 예문은 for 안에 있는 이 구문이 10번 수행됩니다. While 구문입니다. 보통 반복 처리 횟수가 예측이 안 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합니다. While 구문은 이 조건이 만족하는 경우에 계속 반복 수행하며 조건의 결과값이 거짓이 될 경우에 while 구문을 종료합니다. Do while 구문은 조건에 맞지 않더라도 최소한 한 번은 수행된다는 보장을 받아야 할 경우에 사용합니다. 다음은 실습 코드입니다. While loop의 조건식에 flag 변수를 사용을 했고 변수에는 true 값을 기억하므로 무한 루프에 빠질 수 있습니다. While 구문 안에서 특정 조건일 경우에 flag 변수의 값에 not을 씌워 false로 변경하여 while loop를 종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구단을 이용한 break continue 실습 코드입니다. 다중 for문을 이용한 구구단 예입니다. 반복문에서 빠져나오는 break와 continue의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구문은 특정 조건에 맞으면 반복 처리문을 벗어나게 하고 continue 구문은 특정 조건일 경우에 반복문을 재진입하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Eclipse 실행 화면입니다. 구구단 코드입니다. 자, 일단 실행을 시키면 자, 다음과 같은 구구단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for loop에서 i 변수와 j 변수가 있는데 j 변수는 단을 2단, 3단에서 9단까지의 단을 의미합니다. 자, 안쪽 for loop에 j가 5단일 때 브레이크 구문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를 넣으면 j가 5, 5단일 때 이 for loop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결과값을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 5단 이후에는 처리가 되지 않는 결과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쪽 for loop에 break 대신에 continue 구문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j가 5일 때, 5단일 때 처리를 하지 않고 j++를 만나서 6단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자, 결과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값을 보면은 5단만 처리가 되지 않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실습을 통하여 break와 continue 두 구문의 차이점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JAVA 클래스에 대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